이백일선은 닿지도 못했고요. 설사 이백일선을 터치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개미털기를 위한 어떤 그 연습일 뿐이지 절대 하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 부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백이십일선이 무너지면 곤두박질 친다고 하는데 얼마만큼 떨어질까요? 뇌피셜도 괜찮습니다. 마음의 준비 차원에서 아, 인사드리는 와중에 상당히 기술적이고 날카로운 질문을 주셨어요. 일단 요 백이십일선은 지금 하단에 보시는 요 주황색 라인입니다. 그죠? 뭐 엄청나게 무너진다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백이십일선은 오늘 내일에서는 사실 깨기 어려운 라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 내일 무너진다는 생각은 조금 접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질문 내용에만 먼저 답변을 드려보자면, 만에 하나 오늘 어 피씨가 사월 피씨가 작살이 났어. 그렇다면은 백이십일선이 지지대의 역할을 살짝도 못해주고 빠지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지만 어찌됐든 만에 하나 최악의 경우 백이십일선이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상승장에서 아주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는 무려 이백일선이 바로 밑에서 현재 상방으로 상방으로 추격을 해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백이십일선 무너져봤자 이백일선이 튕겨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백이십일선 무너지고 만약에 이백일선 터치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거의 이런 식으로 V반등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십일선이 무너지고 나서 이백일선 반등 포인트를 기다리신다면 상당히 짧고 굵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오늘 한 일주일 정도 여행을 어디 다녀오실 분들이 계신다면은 어? 갔다 왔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 이병훈 형님은 워낙 좀 약간 엘리트 투자 중이시니까, 그죠? 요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장기 상승선에서 기존 데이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 상승 추세선에서 하회하는 경우는 굉장히 강력한, 그때 이걸 우리가 뭐라고 했었나요? 부따빔이라고 불렀다. 그죠? 부처빔. 공교롭게도 이제 사월까지 오르고 오월 큰 하락을 보였었기 때문에요. 아, 그러나 이것은 반감기를 지나서 약 삼백 일가량 시일이 흐른 뒤에 보여진 패턴입니다. 따라서 그 이전에 상승장에서는 구십일선은 살짝살짝 이렇게 하회하는 경우도 있고 undershooting이 나왔던 경우도 있지만은 이백일선은 닿지도 못했고요. 설사 이백일선을 터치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개미털기를 위한 어떤 그 연습일 뿐이지 절대 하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평선 간의 유격이 많이 벌어진 듯 보이지만 제가 상승장에서의 이평선 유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쭉쭉 다시 돌아가서, 자, 이평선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 간의 유격이 상당히 많이 벌어졌을 때, 그때는 살짝 이백일선을 하회하는 구간들이 있기는 있었어. 그죠? 그러나 결국에는 말아 올렸습니다. 지금은 아직 이 이평선이 꺾일 시기가 아닌 거예요. 그죠? 뭐 살짝 꺾인다면은 뭐 한 구십일선을 무너뜨리는 척 하면서 누군가는 그럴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백이십일선이 무너졌네. 이제 상승이 끝났나 보다 하고 요 구간 보시면은 엄청나게 팔아 제꼈잖아요. 그러나 정확한 지지보다는 정확하게는 백이십일선과 이백일선 사이에 예측할 수 없는 라인에서 상승을 시켰습니다. 여기 요 구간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undershooting이 나왔잖아요. 한마디로 무너졌다 생각한 사람들은 여기서 많이 팔아버려. 그죠? 여기서도 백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할 건데 음봉이잖아요. 음봉이란 얘기는 뭐예요? 사람들이 싸게 팔았다. 그 싸게 판 사람들이 과연 어디에서 살 수 있었을까요? 내가 제일 싸게 팔았는데, 그죠? 이 구간만 버텨내면 그 다음 대상승장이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일선 무너지면 뭐 어디까지 간다 이런 얘기는 핵폭탄이 떨어지면 백두산이 폭발한다 뭐 이런 음, 외침으로밖에 저는 안 들리거든요. 지금은 핵폭탄이 터진다면 모르겠지만은 상승장 내에서 백이십일선을 꺾고 또 이백일선까지 꺾은 경우는 단 한 번도 없고요. 최고점 근처에서는 바로 직전 연도에 단 한 번 부처빔이 나온 적이 있었다는 거. 그러나 굉장히 빠르게 말아 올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상승인데 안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안 떨어질이라는 얘기는 이백일선 이하로 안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만에 하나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다시 말아 올린다. 그러니까 이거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심하고 투자를 하셔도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특별하게 뭐 명확한 지지선을 확인하고 반등하는 게 아니라 애매모호한 백이십일선과 구십 일 사이에서 애매모호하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시작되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하셔야 된다. 더더군다나 오늘 내일 피씨 그리고 월봉 전환입니다. 아, 이럴 때는요, 이렇게 방향성이 루트 A, B 이런 식으로 분기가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상승 뭐 이런 방향성이 아니라 어 꺾였다 갈 수도 있고, 결과는 같으나, 그죠? 최종 결과는 가, 같으나 잠깐 꺾였다 갈 수도 있고 깊이 꺾였다 갈 수도 있다라는 아, 이런 가능성이 모두 열려 있을 때는 마치 이제 양자 컴퓨터처럼 양자 물리학처럼 모든 가능성이 이렇게 열려 있는 경우에는 차라리 하루 쉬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레버리지 좀 높이 운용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만에 하나 저희 채널은 뭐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고배치실 분들 오늘 내일은 조금 레버리지를 평소보다 많이 낮추세요. 그리고 롱을 잡으시면 안정적으로 돈을 버시게 될 겁니다.